약간 대칭이 안 맞아요. 딱 쳐져 있어요.
여기?
네.
먹어봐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우리.
이거
음, 바닐라 빈이 존나 많이 들어왔다.
잠깐만, 이거 빨, 야, 잠깐만, 이거 안에 보여줘.
아, 여름이야. 여름이에요. 여름이에요.
너는 지금 완전 핫거런니아처럼 나와. 너의 태닝 만족도가 높아.
맞아, 다 그래. 보일까?
아, 뭐야.
안 보여. 어쨌든 사다.
아, 나 지도 보는 줄 알았는데.
늦었습니다.
아, 날씨 시원하단 말 취소.
그니까, 어, 걸으니까 바로 더워지네.
응. 날씨가 힐클
내 옷차림이 누가 봐도 너무 시원한 옷차림 아니야? <laughs>
더워할 수 없어. 더 이상 벗을 것도 없어. 티.
컬러 같은 어, 해도 되죠.
촬영해도 되죠, 여기?
네.
네.
어디 올리시는 거예요? 유튜브?
네. 되나요?
저희 좋죠, 그러면.
아, 네.
<laughs> 자, 이거는
<laughs> 네.
컬러예요. 네, 컬러가 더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컬러 같은 경우는 저랑 한번 같이 보고 할게요.
아, 네.
하시는 게 증명사진이잖아요.
네.
증명사진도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는 기록하는 그냥 기록용 증명사진이랑 진짜 신분증을 바꾸기 위한 증명사진인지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원하시는 분위기, 그리고 이거는 포토샵 강도인데 저랑 같이 리터칭을 하지만 평소에 어느 정도 하시는지 제가 알아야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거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촬영에 대한 서명 한번 해주시면 되고 영문 빼고 나머지만 다 작성해주시면 되세요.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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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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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소장용?
바꾸긴 해야 돼?
안 바꿔도 되긴, 아, 근데 바꾸긴 해야 돼. 너무, 너무 완전 애기 때야. 완전 딱 갓 스무 살.
잡아줘?
근데 기록, 소장용으로 하면 아예 증명사진을 못 쓰게끔 찍는 건가요? 촬영을?
예를 들어서 그냥 증명사진을 찍으면
네. 네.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딱 스탠드하게 얼굴만 딱 나오는 사진은 찍지만 이렇게 잘라서 딱 정면을 봐야 돼요.
아.
근데 증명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증명사진을 쓸 수가 있고, 만약에 소장용으로 음, 다 해요.
아. 네. 근데 이렇게 꽃 든 것도 리터칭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거 한 장이에요. 한 장을 해서 요만큼만 자르면 증명사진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기록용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똑같은 앵글이랑 똑같은
느낌을 주지만 포즈가 있는.
이런 것도 다 소장용이시고 역선으로 쓸 수도 있고, 이건 또 아까 마찬가지로 그냥 진짜 기록용이 아니라 그냥 진짜 증명사진. 그럼 이렇게 잘라서 쓸 수가 있죠. 또 이런 것도 소장.
기록용 할까? 너, 넌 기록용이야?
기록용하면
아니, 난 증명, 아니, 난 증명사진.
기록용이지, 너. 아, 그래?
기록용 아까 본 것처럼 포즈예요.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증명사진으로 할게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컬러는 저랑 같이 볼 거예요.
아, 네.
음, 요거 먼저 다 적어주시면 돼요.
네.
몽환적. 몽환적인. 몽환적이면 할까? 시크하고 몽환적인? 시크한은 아니고 음... 세련된? 세련된이랑 아 아니다. 고급.
증명사진 이제 들어가게 되면 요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네.
<laughs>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게 포즈를 취하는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
진짜? 네, 그냥, 네. 네.
증...
네, 그냥 이건 대충 이렇게 할게요. <laughs> 이거는, 이거 셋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저랑 같이 리터칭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충 평소에 어느 정도 하는지 포토샵을 그걸 저희가 알아야 돼가지고
음, 음.
한두 안 한두.
한두도 안 한두도 아닌데?
그냥 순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받으실 이메일 적어주셔야 되는 거여서 컬러 한 번만 볼게요, 저랑.
아, 네네. 네.
저희 그 사진 많이 보셨나요?
네, 좀 보고 왔는데,
어떤 느낌이 좀 마음에 드셨어요?
저는 이 그레이색이,
괜찮더라고요.
이 색깔
네, 요런 색 아니면은 좀 버건디? 요런 색도 괜찮은 것 같고.
요거
네, 근데 좀 밝게 찍고 싶어가지고.
음 저희가 컬러
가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밝은 쪽은 좀 아래에 있고 저희 분위기 자체가 조금 톤 다운된 분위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방금 보신 것처럼 그레이는 이 정도예요.
아, 네. 아,
아, 이거 그레이요?
음, 살짝 푸른빛 돌죠.
아, 네.
또 막상 촬영하고 나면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좀 많이 되게 채도가 다운되네요.
음, 맞아요. 그래서 한 이 정도에서 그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컬러를 한 가지 정도 정해주시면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고글 컬러로 정한 거에 사진 찍은 거.
그레이 알겠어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촬영 도와드릴게요. 여기 안쪽에 가시면 헤어 메이크업실 있어요.
네.
거기서 간단하게 수정하시고 그러고 바로 촬영 도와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Boy, I can't keep you off my mind. I know it was just one time, but no one ever made me feel like you did that night. Press rewind just to live it again. You felt me touch.
안 넘, 넘기지 말까?
음, 아, 아, 다 찍어봐. 대충 보시야.
응?
대충 쪄봐.
그래? 아, 앞머리가 좀 아쉽네. 어쩔 수 없지. 찍겠습니다.
자, 여기 되게 좋아요. 꽃을 살짝 됐어요. 꽃을 들 건데.
한 손을 위에 하고 이게 덜 벌어지지 않게 최대한 붙이고 꽃도 너무 올리지 않고 살짝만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손은 이렇게 잡으면 안 이뻐요. 이렇게 잡는 게 생각하고 이렇게 기울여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오케이. 자, 얼굴 그냥 딱 맞춰줄게요. 증명사진이기 때문에 옆으로 옆으로 튀길 거예요. 자, 이 다음에 좋아요. 한 손 조금 많이 잡을게요. 오케이, 좋아요. 딱 하나 볼게요. 오케이. 지금 머리 끝이 살짝 이렇게 돼 있는데 살짝 볼게요. 그리고 왼발 살짝 돌릴게요. 어, 오케이, 딱 그렇고요. 오케이, 이번엔 머리 한번 넘겨볼게요. 자, 하나 볼게요. 머리 살짝. 너무 했어요. 오케이, 다 펴볼게요. 자, 아, 잠깐만요. 오케이, 딱 좋아요. 어, 그려줄게요. 오케이, 좋아요. 어깨 빼고 힘 주고, 오케이, 좋아요. Good. 이번엔 살짝만 당겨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다시 할게요. 자, 이번엔 사진 한번 골라볼게요.
촬영 끝? 촬영 끝? 촬영 끝?
오케이. 자, 이제 비교해서 일, 이 번 중에 선택해주시면 돼요.
네. 네. 어, 이 번이요.
이 번.
네. 어,
없으면 없어도 돼요.
음, 일 번이요?
저는 일 번.
얼굴은 일 번, 분위기는 이 번.
지금 세 개예요. 이렇게 세 개 중에서 한 장 고르시면 돼요.
어, 다, 다, 다 잘랐는데.
어떻게? 어떡하지? 사장님은 어떤 게 나은가요?
저는, 저는 일 번 아니면 삼 번?
음, 이 번 아니면 삼 번 하고 싶은데.
삼 번.
왜? 이 번 별로야?
아니, 사장님이.
아,
음, 아니요, 원하는 거 하는 게 짱이에요.
단,
추가를 하면 리터칭 비용은 이제 이만 원 따로 있으세요.
아, 아니, 원본은 그냥 못 봤죠?
추가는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본 전체는 저희 따로 제공하고 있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번이 나은 게 포즈랑 이런 완성도, 전체적인 느낌.
네, 네. 그럼 이 번으로 할게요. <laughs> 이 번으로 할게요.
이렇게 그럼 제가 이걸로 같이 작업해드릴게요.
네, 네.
작업하는 거 옆에서 보셔도 되니까. 네.
아, 네네네.
원본도 되게 엄청 네.
마음에 들어요? 저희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인스타 보다가 약간 식상한 건 싫고 막 이래가지고 찾아보다가
응. 응. 딴 데 뭐 후보도 있었어요?
그냥 막 오이피데이 막 이런데? 네 맞아요.
거기 여기 근처에 많아요, 그쵸?
유명한데 막 그런 데 보다가 뭔가 여기 딱 꽂혀가지고 뭔가 독보적이더라고요, 분위기가.
응. 아, 진짜요?
네.
저희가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월에 시작했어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왔는지 궁금해가지고 사람들이
음. 인스타 막 프로필 하다가 떠가지고.
그 광고 스폰서 이게 아니라 그냥 그걸로 뜬 거죠?
네, 그냥 네 맞아요.
해시태그 찾아보다가. 음.
유. 화장도 해주심.
사랑나요.
등사 성공해서 기분 좋음. 노티드 갈 거임.
그레이 하길 진짜 잘한 거야.
그치? 맞아.
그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
맞아.
난 약간 오히려 톤이 뭔가 없고 깨고 하고 하니까 더 몽환적인 뭔가
맞아. 아, 근데 되게 보정을 몽환적이게 잘하시네.
약간 약간
응. 아주 그냥 뚝딱뚝딱이야.
그 나도 그냥 막 하고 싶었어 패드.
어, 맞아. 노티드 가는 길.
배고파요.
배고파요.
자랑해.
증명 맛집.
짱 친절.
<laughs> 증명 맛집. 노티드 도착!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얘 이름 뭐였지?
그, 라이, 춘봉이.
되게 어 맞아.
춘삼인가?
춘복이라는 엄청 정감 가는 이름이었는데.
노티드. 노티드! 우리의 목적은 노티드.
우리 카카오 귀엽다.
우리는 카카오 아니야.
좋아요.
노티드.
가방 내려놓고
어, 가방 내려.
줄이 정말 길어요.
줄이 정말 길어요. 아, 근데 이쁘긴 하다잉.
귀여워.
그니까.
아, 얘들 너무 귀여워. 빵, 꼬리소리 빵 소리 들려.
노티드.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야, 저 곰돌이 너무 이쁘다.
슬라임?
저 곰돌이 어떻게 먹니?
<laughs> 제일 잘 먹어, 제일 잘 먹어.
<laughs> 그건 맞아.
어, 먹으면 안 돼, 팔.
야, 우리 도넛 뭐 어떻게 해? 뭐 먹어?
나 잠깐만, 나, 나.
비주얼을 보면 마음에 안 들면 와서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어, 야, 근데 비주얼이 순수, 어, 야, 오레오도 있는 것 같은데? 오레오 먹을까? 아니, 오레오 내가 지금 보는 게 오레오가 아닌가? 야, 오레오도 있으면 오레오 먹어야 돼. 야, 오레오 있다, 오레오 있다, 오레오 먹자. 오레오랑, 오레오랑, 세 개 먹자, 그러면? 그러자. 오레오랑, 오레오랑, 우유 크림이랑, 초크림? 초크림? 그 너무 초코 초코. 어, 맞아, 나 얼그레이? 얼그레이? 와, 똑같다, 야. 그 홀브는 순수 나는 이제 우유랑 바닐라랑 오레오. 오레오. 우리가 맛, 우리가 맛있다는 게 똑같이 맛있다고 느끼지 않을까?
아, 야, 민트 초코가 나한테 인기 많은데?
어쩔?
어, 하나 시도해보는 건 어때?
<laughs>
그럼 나 하나 포장을 할게. 어때?
어, 그래.
아, 그래. <laughs> 고마워.
아니, 너가 포장한다는데, 나한테.
아, 민트 무시하는 너 많아서 내가 다 이렇게 된 거야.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하면 배는 꺼졌거든? 너무 고팠어가지고 아까?
아, 맞아. 그 넘어섰어.
그치만,
배고픔을.
그치만 이제 단 거니까 상관없어.
상관없어, 나도. 식가능이야. 필수. 내 돈 내산.
유명한 메뉴 다 먹어. 같이 가려나?
아니, 아니, 아니.
야, 나 다시 해볼게. 내가 맛있게 드세요. 오십육 원이요. 이거랑 이거 챙기시면 돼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너가 이거 비주얼 보소, 진짜.
구천칠백오 원.
빨리 하나 써, 그냥? 갖다 오기 귀찮아.
나중에 네가 보고서 이거 본다?
응. 이거 한번 잘해볼게.
실패해도 돼.
이게 나.
그럼 이렇게 돼.
어.
아, 아, 어, 어떡해. 어, 확연히 달라. 우리 아까 보다 오백 배도 행복해졌어.
맞아. 행복해, 지금. 바닐,
시원하고 맛있어.
바닐라 부셔보겠습니다. 야, 세 개 그냥 먹,
그래, 쓸데없는 고민이었어.
그러게. 아, 난 물릴 것 같아가지고.
딱 그게 머저 느낌이다. 아까 생크림이 자르기가 제일 힘들었다.
어, 생크림이, 어.
나머지는 괜찮아.
야, 이건.
야, 잠깐만. 이거 빨리, 야, 잠깐만. 이거 안을 보여줘.
단면 보세요. 단면.
네.
아이고. 맛있어?
음,
어때?
확실히 꾸덕해.
음.
진짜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못 먹은 맛이야. 푸딩 맛이네.
음. 음.
바닐라 푸딩 맛이네.
크림이 쫀, 쫀쫀하다.
음,
아니, 왜 물 미식가야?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다.
크림은 아깝게 내 취향인데 빵이랑 어울리는 조합은 이게 더 잘 어울린다.
나도. 응.
약간 비싼 것 같긴 한데 안 아까운 퀄리티야.
응. 우리 무슨 디저트 리뷰하는 유튜버 같다. <laughs>
어, 손잡고
여러분, 노티드가 가까이 있으시다면 던킨 말고 천 원 추가해서 노티드가 오세요.
멀어도 오세요. 착하면. 같이 있어. 있어. 먹고, 먹을 수 있어?
응, 먹을 수 있어.
먹어보자.
그래.
어.
오레오.
우와, 야.
오씨, 꽉 찼네. 야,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이거다.
아, 이게 매장마다 좀 다르대.
음. 존나 정원 같네. 약간 그 순수유 재질이다. 아니, 이렇게.
아니, 크림이 진짜 많이 들었다.
어머, 어머, 어머. 너가 좀 더 큰 거 먹어. 뭐가 더 큰?
몰라?
야,
맛있겠다. 맛있어?
음, 맞네. 크림은 순수우유인데 쿠키 넣네.
음. 음.
양구.
맛있다. 더 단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아, 여기 커피도 맛집이야.
음. 아니, 이거랑 먹어서 맛집일 수도 있어.
아, 그런가?
<laughs>
약간 처음 봤을 때 끝맛이 깔끔해. 끝맛이 안 나와.
이래서 도넛 중에 상큼한 도넛이 있는 거야. 아, 어, 우리 너무 물리는구만. 그게 약간 그런 거지. 더 많이 먹기 위한. 맞아. 연장을 위한. 음.
음.
하지만 내가 먹을 수 있어.
그 길에다가 누가 이렇게 생크림 칠해놓은 맛이야.
전 먹습니다. 노티드 부셨습니다.
우리 착한 아이. 삐졌어요, 삐졌어요.
노티드 부셨다.
아니, 나 저렇게 원피스랑 같이.
네, 여러분 이제 출구 바쁘 가, 가겠습니다.
어, 어.